가을은 사색의 계절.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보면 괜히 아련해지는 10월의 그 어느 날. 여러분은 어디를 가고 싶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을에 꼭 가야 할 제주도 필수 관광지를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감미로운 시 한번 낭송하겠습니다. 필 꽃, 핀 꽃, 진 꽃. 봄에 태어났으니 봄에만 살면 좋을 것 같아서 1년 내내 꽃이 핀다는 섬으로 이사를 갔다. 바다 한가운데 놓인 화분 같은 섬이었다. 수국 옆에 집을 구한 것을 시작으로 때가 되면 부용 옆으로, 동백 옆으로, 갈대 옆으로, 주황 곁으로 파도 사이로 이사를 갔다. 1년 내내 꽃이 피는 곳이면 1년 내내 봄일 거라 생각했으나 살아보니 녹아내리다가 우연히 시원했고 얼어붙다가 따뜻한 기운이 한두 번 찰랑였다. 밥을 먹으려고 냉장고 문을 열었다가 시들어버린 것들에 대해 생각했고 생각하기를 멈췄다. 필 꽃 안으로 빠져나가듯 들어가 밥을 먹었다. 숨이 멎을 것처럼 안전했다. 안전은 잠시뿐이었다. 핀 꽃 위에서 포만감이 미끄러지듯 내려왔고 소화를 시키려 진 꽃을 손에 들고 버리러 갔더니 버리고 와서야 알았다. 저는 이 시를 읽고 시간에 대해 생각해봤어요. 멈추려 해도 멈추지 않은 시간 속에 바쁘게 살아가잖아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실에 충실한 삶을 사는 게 어떤가 깨닫게 된 시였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든 현재가 가장 중요하므로 지금 당장 떠나기 좋은 여행지를 추천해드릴게요. 그 속에서 사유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은 가을의 꽃 하면 떠오르는 게 무엇인가요? 저는 억새가 생각나요. 억새가 많은 곳은 어딜까? 라는 걸 생각해봤을 때 또 떠오르는 곳은 제주도의 오름이죠. 가을은 특히 오름을 여행하기 좋은 시기예요. 온도가 낮아서 쾌적해지고 기온도 선선하여 제주도를 여행하기 최적의 계절이거든요. 수많은 오름 중 제가 추천하는 곳은 용눈이 오름! 정상까지 10분이면 오를 정도로 높지 않은 곳인데요. 정상 분화구 둘레길을 돌며 제주 동부를 한눈에 보기 좋아요. 날이 좋으면 성산 일출봉과 우도까지 볼 수 있어요.
용눈이 오름은 이미 유명한 곳이죠. 또 하나는 따라비 오름. 언제 와도 좋은 곳이지만 가을에 가면 더 빛을 발하는 오름이에요. 오름의 여왕이라 불리는데 가을이면 오름 전체가 억새로 뒤덮인답니다. 해가 서서히 질 때 노을빛에 물든 억새의 풍경 덕분에 따라비 오름에서 아름다운 여왕님의 자태가 보인달까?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정보는 프렌즈 제주 허중성님의 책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더 많은 제주 관광지는 책을 참고해주시고 이제 마무리는 시를 낭송하고 끝내겠습니다. 시집의 제목은 제주에서 혼자 살고 술은 약해요. 이원하님의 시집이에요. 코스모스가 회복을 위해 손을 터는 가을. 내가 가을을 봄이라 부른 건요, 실수가 아니에요. 봄 같아요. 봄 같아서 얼굴에 입은 거 다 벗고 하늘에다 바라는 걸 말해봅니다. 하지만 하늘에다 말한 건 실수였어요. 실수를 해버렸으니 곧 코스모스가 피겠네요. 코스모스는 매년 귀 밑에서 펴요. 귀 밑에서 만사에 휘둘려요. 한두 송이가 아니라서 휘둘리지 않을 만도 한데 휘둘려요. 어쩌겠어요. 먹고 살자고 뿌리에 집중하다 보니 하늘하늘 거리는 걸 텐데 어쩌겠어요. 이해해요. 나름의 의미와 가치가 있잖아요. 귀 밑에서 스스로 진리에 도달하고 질문도 없잖아요. 그 좁은 길, 무게 넘치는 곳에서 질문이 없잖아요. 꺾어다 주머니에 찔러 넣어도 내년엔 다시 회복할걸요. 휘둘리며 사는 삶에서 애초에 비스듬하게 서 있는 것이 낙이니까요. 이 시에 대한 여러분들의 사찰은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